가볼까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 오. 와. 아, 사이즈 엄청 좋아한데, 씨. 아. 아, 사이즈 첫, 첫, 첫 고기가 어찌, 어찌할 뻔했는데. 아우. 아, 바이트가 오긴 오는데. 어, 완전 여름, 여름 패턴이는데. 여름에 때 애들이 보이는 되게 조심스럽고 이렇게 확인하는 그런 작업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 아까 그놈을 낚아냈어야 되는데. 바이트는 계속 있는데 먹고 들어가질 않아요. 이동이요. 여기서 미스바이트 하나가 땡이네. 차. 아, 아깝다.
전형적인 여름 패턴이라면 어떤 거예요?
어, 평소 때 같으면 배고픈, 배고픈 상태에서 뭐가, 먹, 먹잇감이 보이면 스물스물스물스물 다가가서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쳐다보다가 팍 먹거든요. 근데 이런 굉장히 뜨거운 패턴에서는 이렇게 스물스물 다가가서 여기서 툭 쳐봐요. 툭 쳐봐요. 툭 쳐봐요. 이거 이상하잖아요. 안 먹, 안 먹어요. 이렇게 하면. 근데 툭 쳤는데, 으이, 으이, 하면 먹는 거예요. 그 반응을 보고 먹는 거죠. 먹을 건지 안 먹을 건지, 이게, 이게 된장인지 뭔지 이렇게 찍어 먹어보고, 아, 된장 맞구나, 먹는 것 같은 그런, 그런 패턴들이 굉장히 뜨거운 수온에 많이 나타나요. 지금 현재 딱 그런 패턴이에요. 물이 안 나오네. 아. 자, 처음부터 막 나오면 안 되겠죠? <laughs> 이동. <laughs> 원래 여기가 다리인데 지금 공사 중이라서 다리가 없어졌어요. 깜짝 놀랐어. <laughs> <laughs> 이 긴 구간 동안 피딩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먹잇감을 사냥하러 여기까지 올라오진 않은 것 같아요. 다른 곳으로 이동할게요. 지금, 지금 무드는 꺼진 무드예요. 아까 한 마리 봤어요. 여기가 본류인데 본류에 있는 애들이 쭉 타고 올라가서 먹이, 먹이 사냥 우당탕 하고 내려와, 내려와서 있는 것 같아요. 저 위에는 지금 하나도 안 보여. 이동해요, 이동. 근데 어디로 가지? 네, 장소 이동해서 이번에는 저수지예요. 조그만한 저수지인데 어쨌든 똑같은 사, 상류의 초입이에요. 네, 초입만 노리는 거예요, 초입만. 오늘은 초입만 노리는 낚시를 할 거예요. 어, 상류가 좋은 거라고 볼 수는 없는데 비가 왔잖아요. 새물도 있고, 그리고 물에 흐름이 있는 곳에 베이트 피시가 몰리니까 그 흐름, 네, 그걸 찾아온 거죠. 우와, 배스 보인다. 오케이, 오우, 우와, 오케이, 오, 으아, 새끼 저거 두 번 때렸는데, 와, 세 번째 안 때리네. 오우, 또 때렸어. 우와, 씨. 오우, 또 때렸어. 우와, 씨. 오케이. 오케이. 우와, 씨. 사이즈 작다. 아, 하, 사이즈가 작아도 그래도 첫 수를 금방 했네요. 저수지로 유입되는 어, 좁은 길목이에요. 이 새물에서 베이트 피시를 표현해서 만났습니다. 작지만 첫 배스. 작은 애들이 툭툭 건드리네요. 오케이, 우와, 물이 확 일어났는데. 오, 오, 아, 오케이, 나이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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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씨, 후, 아, 와, 나이스.
하... 굉장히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연출하려고 chatterbait 좀 가볍게 썼고 블레이드가 좀 작은 걸 썼어요. 사분의 일 온스에 블레이드가 좀 작은 타입을 썼는데, 아, 아, 어디선가 쏜살같이 달려서 꽉 먹고 돌아서는 걸 딱 보고 훅 세트을 했는데, 이야, 굉장히 짜릿합니다. 나이스. 크, 좋다. 이게 먹는 게 찍혔으면, 와, 저기서 확 먹었어요, 이렇게. 우와. 또 나와라, 또 나와라, 또 나와라, 또 나와라, 또 나와라. 오케이. 아, 작다. 작다. 오케이. 와! 와! 와. 아, 아깝다. 오! 오. 아우. 어, 때렸는데. 오케이. 어. 오케이. 우와. 아, 해가 안 떠서 그런 걸까요? 원래는 이 그늘 밑에 딱 있을 법한데, 네, 굉장히 교과서적이거든요. 새물 들어오고 장애물 있고 그늘지고, 여기는 없을 수가 없는 곳인데, 아, 뭔가가 좀 안 맞아요. 어. 으쌰. 아, 사이즈가 작다. 사이즈가 큰 녀석이 나올 걸 기대했는데 작은 녀석이 먼저 반응을 해주네요. 오케이! 와, 우와! 와, 어쩐데? 우와, 어쩌는데. 아이고. 뻥이라고 생각하시죠? 뻥 아니에요. 진짜요. <laughs> 우와, 씨. 다시 물어라. 그래야 확인을 시켜드리지. 아유, 으, 저기 있는 배스는 다 쫓았어요. 아, 왜 다시 안 무는 거야? 아, 님은 갔습니다. 아, 아깝다. 진짜 컸는데, 사이즈.
오케이, nice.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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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샤. 와, nice. 이 녀석은 산란에서 회복된 지가 오래되지가 않았네요. 꼬리가 이렇게 밑에가 해진 거 보니까. 올해 유난히도 산란이 길게 지속됐던 것 같고, 지금 벌써 한여름이거든요. 복날이 다 지났고 폭염주의보에 뭐 태풍에 완전한 여름인데 아직도 이렇게 산란의 징후가 남아있는 거 보면 올해 산란이 굉장히 길게 진행된 것 같아요. 뭔가가 영향을 미친 건지 모르겠지만 여름이 갑자기 다가와서 뭔가 아이들이 아직 정신을 다 못 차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래도 나올 녀석은 이렇게 나와줍니다. 근데 굉장히 리액션에 나오네요. 이 뭔가 부드럽고 지속적인 움직임보다는 뭔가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속도 변화 혹은 방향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형태만 입질을 해주고, 그렇지 않은 부드러운 것에는 계속 이렇게 확인하는 듯한 그런 입질을 보여주네요. 아, nice. 오케이, nice. 우와, 우와, 우샤, 후, 우와, nice. 아, yes. 아, 이렇게 비좁은 수로에 이런 녀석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와, nice. 와, 와, 굉장히 수로 폭은 좁지만 상류에서 물이 칼칼칼 들어오고 있고 이 물이 쭉 내려가는 속도가 있어요. 그런데 이 속도보다 아주 약간 빠르게, 아까 내려가면서는 사실은 이 배스를 이 위치에서 낚시 못했거든요. 그런데 올라오면서 하류 쪽을 향해서 도망쳐서 내려가는 베이트 피시 흐름보다 약간 빠른 그런 속도로 운용을 해서 훈련했습니다. 와, 그냥 쾅 때리네요. Chatterbait 사분의 일 온스. 와, 좀 파동이나 진동이 과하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spinnerbait 사용했고 팔분의 삼 온스 chatterbait 사용했는데 어, 굉장히 시큰둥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사분의 일 온스로 사용했는데 예, 맞아 떨어지네요. Nice.
오케이, nice, nice, nice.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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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으씨, 오, 후. 사이즈가 크진 않은데 그래도 한 마리 빵빵한 녀석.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빵빵합니다. 아. 오, 오케이. 우와, 우와, 또 있는데. 와, 미스냈어, 미스냈어. 오케이. 아우, 왜 미스를 내지 자꾸? 오케이, 나이스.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오, 나이스. 우와, 으쌰, 나와, 나와. 아, 사이즈가 좀 아쉽다. 자, 또 한 마리. 아, 좀 큰 녀석들 나왔으면 좋겠다. 채비는 지금 사분의 일 온스 chatterbait인데 사분의 일 온스의 블레이드가 좀 작은 걸 사용해서 파동하고 진동을 좀 줄였어요. 소리를. 좀 자연스러운 접근이 필요한 것 같은데 너무 과하게 떨거나 과한 소리를 내거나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최대한 베이트 피시, 지금 이 흐름을 타고 노는 피레미나 살치 종류를 좀 표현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물색이 아직 지금 좀 맑은 편이다 보니까 진동 소리를 좀 빼자. 너무 과하지 않게. 눈으로 워낙 잘 보이니까. 그래서 좀 자, 작은 사이즈에 작은 볼륨에 작은 블레이드에 이런 약간 스몰 프레젠테이션으로 접근하고 있는데 어, 결과가 잘 나와줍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다 비슷비슷한가 봐요. 아, 다 비슷비슷한 녀석. 아, 여기가 턱이 좀 깊게 지면 큰 녀석들이 있을 텐데. 오케이, 어우, 사이즈가 작다. 근데 조금 더 깊이가 있는 아래쪽으로 내려가 봐야 되겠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얘는 좀 된다. 얘 사이즈 좀 된다. 나이스. 나와, 나와. 으쌰, 나와. 우와. 아, 으쌰, 나와. 우샤, 후후. 아, 아.
아, 나이스. 네, 오늘 지금 제가 계속 어떤 저수지의 상류들만 지금 찾아다니고 있어요. 시간을 저수지 한 바퀴 다 도는 데 쓰지 않고 상류에서만 물이 움직이는 곳만 딱 치고 다음 곳에 또 움직이는 곳만 치고 치고 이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어, 어제 그제 비가 조금씩 왔거든요. 그 비가 좀 새물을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새물을 찾아서 또 왔는데, 여름에 무조건 거의 뭐 새물 아니면 그늘이잖아요. 근데 펀칭보다는 좀 움직이는 낚시를 하고 싶어서 어, 새물을 또 찾아 나왔어요. 근데 아, 사이즈가 아직까지 큰 몬스터는 없지만 그래도 준수한 씨알들이 아, 여럿 반겨줍니다. 나이스. 이런 걸로 꽉 채우면 좋겠다. 저 밑으로 내려가 보죠. 수심이 조금 더 나오는데 조금 더 큰 녀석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여기 나오겠다, 여기. 오, 오케이, 아우. 오케이, 아우. 와, 다 보이네, 다 보여. 우와, 또 때렸네. 와, 반응은 바로바로 해주는데 사이즈가 좀 작다 보니까 미스가 많네요. 오케이, 와, 오케이, 와, 와, 엄청 미스를 내네. 저건, 고, 저건 고의적인 미스예요, 저건. 오, 사이즈 크다. 오, 씨. 아, 아, 사이즈 큰 녀석이 봤는데. 오, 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오씨, 와, 아, 짜릿하다. 한번 미스를 빡 내고요. 제가 그 미스 낸 거를 역이용해서 빡 하니까 갑자기 돌아와서 확 다시 물었어요. 와, 짜릿하다. 와, 정말 짜릿한 결과입니다. 와, 나이스. 와, 휴, Yes. 아, 와, 얘는 빵이 좋네. 와, 야, 오 점만 나오면 한 편 되겠는데, 그죠?
오케이. 어. 뭐야 얘는 왜, 왜 이렇게 왕성해? <laughs> 야, 얘는 한번 물고 늘 물고 늘어졌다가 빠졌다가 다시 한참 빨리 가보니까 쫓아가 또 무네요. 아, 수심이 지금 얕은 곳에는 아직까지 큰 녀석들이 많이 안 들어와 있어요. 사실 밤이 되거나 아침, 이른 아침에 아마 여기 들어와서 피딩을 할 거예요. 근데 오늘 시간을 좀 늦게 왔기 때문에 그 타이밍은 놓쳤고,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한번 큰 녀석을 만날 수 있나 한번 도전해 볼게요. 오케이! 오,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오, 오, 계속 때리네. 어, 샤. 아, 작다. 오케이. 아, 작다. 오, 오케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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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 이야. 한 다섯 마리가 미스를 냈는데 그 중에 여섯 마리째가 운도 지질도 없는 녀석이 물었네. <laughs> 오케이, 나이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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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괜찮다. 우와, 우와, 오, 씨, 우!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아, 좋다. 아, 이런 녀석들 마리수 만나니까 오늘의 이 땀을 흘린 것에 대한 보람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나이스. 이제, 이제 큰 놈들이 올라붙을 타임인데 우리는 이제 쉬러 가야 될 타임이에요. <laughs> 아, 조금 아쉽다. 그래도 다행히 이 뜨거운 날 그래도 사이즈가 그래도 뭐 완전 애기들은 아닌 사이즈로 그래도 마릿수를 만났으니까 그걸로 사실 위안을 삼죠. 어, 이렇게 더운 날 땀만 흘리고 개고생하고 <laughs> 빵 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그림이잖아요. 어쨌든 스스로의 위안이에요. 큰 녀석들을 뭐 아예 기회를 아예 못 얻은 건 아닌데 큰 녀석들을 좀 빠뜨렸어요.
어, 워낙에 예민하고 워낙에 조심스럽다 보니까 이 순간적인 딱 폴링 할 때 자연스러움과 리액션을 확 섞어서 와락 했을 때 떵 하고 달리는데 바로 그냥 어떻게 보면 삼키지 않고 약간 조심스럽게 확인하는 듯한 그런 바이트로 한 세 마리가량의 굉장히 큰 배스를 놓쳤어요. 어, 쉽지 않은 날이에요. 쉽지 않은 시즌이고 지금 현재가 어, 일단은 뭐 더워서 낚시하기가 힘들고, 어, 그래도 다행히 마리수를 좀 만나서 오늘은 여기서 흡족한 마음을 갖고 정리합니다. 아, 밤낚시 할까? 아, 아. 으아. 아. 아. 아니에요? 그냥 잠깐 쉬어가려고. 더워가지고. 아. 어, 시원하네요. 그늘져서. 어, 여기 머루가 있네. 네, 같이 다녀. 뭐 아무 일도 없었어요. 괜찮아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laughs> 어, 어, 여기 왜 이래? 어. <laughs> 아, 진짜. 버라이어티하네. 아.